안녕하세요. 성남시민 라디오 제작단 라울림 김소영입니다. 5월 가정의 달은 특별히 뭔가 하지 않아도 항상 마음이 분주한 달인 것 같아요. 그런데 빨리 보내버리기에는 정말 예쁜 계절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오늘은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면 어떨까요? 5월 12일 목요일 클릭 성남 생방송으로 시작할게요. 첫 소식은 대형 장난감 도서관의 개관 소식입니다. 수정구 복정동에 전국 최초로 대형 장난감 도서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시는 2억 1천만 원을 투입해서 옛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있던 건물 4층을 리모델링했는데요. 복정 대형 장난감 도서관을 설치했습니다. 장난감 대여실과 소독 수리실, 그리고 장난감 샘플 전시 공간, 체험 공간으로 꾸몄는데요. 사실 대형 장난감을 구입하기에는 가격적인 부담이 참 크죠. 거기에다가 집안 공간을 또 너무 많이 차지하는 어려움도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사기에는 참 힘듭니다. 그래서 이 장난감 도서관, 대형 장난감 도서관의 개관 소식 더 관심 있는 부모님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대여 품목이 무려 600점이에요. 에어바운스를 포함해서 미끄럼틀, 그리고 승용 자동차, 놀이집, 방방이라고 부르죠. 트램펄린까지 있습니다. 제가 사진으로 봤는데요. 에어바운스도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상당히 여러 가지여서 아이들이 여러 번 빌려도 질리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벌써부터 인기가 엄청나서 대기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꿀벌 에어바운스도 있고요. 유니콘 에어바운스, 그리고 우주선 볼풀 에어바운스도 있고요. 무려 shark water slide air bounce도 있습니다. 집 안에 설치하기는 조금 힘들긴 하겠죠. 대형 장난감 2점을 최장 3주간 빌릴 수 있고요. 택배비를 대여자가 부담하게 되면 택배 발송 서비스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장난감을 빌리려면 성남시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회원 가입을 해야 하는데요. 성남시민과 지역 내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 대상이고 100명씩 3차례 신청을 받아서 연간 300만 원 회원제로 운영한다고 합니다. 연간 300명 회원제로 운영한다고 합니다. 연회비는 10,000원이에요.
벌써 1, 2차 모집은 마감이 됐고 이제 3차만 남았는데 3차 접수 개시일 두둥 6월 1일입니다. 알람 맞춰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영유아의 신체적 감각 발달을 돕는 장난감들을 대여해서 서비스도 차별화될 것 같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형 장난감을 쉽게 살 수 없는데 이렇게 빌려서 이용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성남시가 지역 내 5곳 헌혈관리기관에서 헌혈하는 사람에게 지류 성남사랑 상품권 10,000원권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헌혈 장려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에 따라서 성남시가 성남사랑 상품권을 구매해서 경기혈액원 그리고 한마음혈액원에 지원을 하는데요. 이 두 곳 혈액원은 지원받는 성남사랑 상품권을 헌혈자에게 지급을 합니다. 지급 대상은 성남시에 있는 세 곳 헌혈의 집, 야탑과 서현, 판교동에 있는 헌혈의 집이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미금과 신흥동에 있는 두 곳의 헌혈 카페에서 헌혈하신 분들이 대상입니다. 상품권 지급은 성남시의 4억 6천만 원 예산 범위에서 연간 지속되니까요. 헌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돈 때문에 헌혈하는 건 아니지만요. 최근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방문과 단체 헌혈이 줄고 있다고 하는데요. 국내 혈액 비축분 적정 수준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고도 하죠. 혈액의 안정적인 수급과 자발적인 헌혈 분위기가 확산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5월은 종합소득세와 개인지방소득세의 확정 신고 기간입니다. 2021년 귀속 종합소득이 있는 납세자는 5월 종합소득 확정 신고를 해야 하는데요. 종합소득세는 홈택스, 그리고 개인 지방소득세는 위택스에서 방문 없이 전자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소규모 사업자 가운데 단순 경비율 대상자, 또 종교인, 주택 임대소득 분리과세 대상자 등 모두 채움 신고서 대상자는 신고 유형별로 발송된 사전 안내문에 따라서 ARS나 홈택스, 손택스 같은 방법으로 편리하게 신고도 가능합니다. 또 납세자 편의를 위해서 성남시청과 성남세무서, 분당세무서에서 종합소득세와 개인지방소득세 신고 도움 창구도 운영됩니다. 납부기한 말, 그러니까 5월 31일 가까이 되면 상당히 혼잡해지더라고요. 저도 해봤거든요. 사전에 신고 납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클릭 성남 지역 소식에 이어서 오늘의 선택은 이색 도서관으로 출발해 봅니다.
클릭 성남.
오늘의 선택은?
안녕하세요. 김희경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어린이 도서관으로 정해봤는데요. 어디 준비하셨죠?
저는 분당구 백현동에 자리한 판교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네, 저는 중원구에 있는 중원 어린이 도서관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판교 어린이 도서관 알아볼까요?
네, 2015년 4월 개관을 한 판교 어린이 도서관은 시립 어린이 도서관이고요. 어린이 도서관답게 1층에 유아 열람실 그리고 2층에 아동 열람실이 따로따로 구분이 돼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판교 어린이 도서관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곳, 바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재밌는 체험으로 만나볼 수 있는 곳, 로봇관이 준비돼 있어요.
왠지 도서관이라고 하면 책만 봐야 될 것 같은데 로봇이 준비가 돼 있어서 우리 어린이들이 상당히 좋아할 것 같네요.
네, 요즘 VR, AR 해서 그런 여러 가지 체험존들이 인기가 있는데 사실 외부에서 이용하기에는 이 체험 비용이 굉장히 부담이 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어디 가서 체험을 해야 될지도 사실 조금 고민스러우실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 판교 어린이 도서관의 로봇관에는 VR, AR 체험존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기계들은 사실 아이들이 체험하기엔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판교 어린이 도서관의 로봇관 가상현실 체험존은 연령별로 체험 가능한 여러 종류의 기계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이 가상현실 체험은 안전 기준상 사실 중학생 이상이 이용하도록 권장이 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초등학생의 경우에 부모님이 동반하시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같이 가시면 또 해볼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함께 방문한 성인도 물론 이용 가능하고요.
<laughs> 사실은 저희가 자랄 때는 이런 체험 같은 게 없었잖아요. 커서는 아이들만 시켜주고 성인들은 하지 않는 경우도 참 많은데 함께 해보시면 또 색다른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사실 저는 좀 겁이 많아서 체험할 수 있다고 해도 좀 피하고 싶기는 한데 아이들이 하고 싶다고 하면 이게 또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laughs>
네, 하고 싶지 않아도 해야 할 때가 <laughs> 있습니다.
네.
네, 이 영상 고글을 머리에 쓰면 사실 그곳은 더 이상 현실의 공간이 아니죠. 가만히 앉아서 무한 영역의 탐험을 즐기실 수 있는데요. 여기는 어린이 도서관이어서 영유아들이 체험할 수 있는 로봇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바로 그림책을 읽어주는 로봇 루카가 있어서 아이들의 눈길을 끕니다. 이 루카의 눈앞에 그림책을 펼쳐들면 눈동자가 움직여서 아주 맛깔나게 동화책을 읽어준다고 해요.
와, 책을 못 읽는 그 연령의 아이들에게는 정말 친숙한 로봇이 될 것 같기도 해요.
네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한다고 하고요. 이 판교 어린이 도서관 로봇관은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열린 공간인데요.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 만큼 안전하고 효율적인 체험을 위해서 시간당 인원이 제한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용하시기 전에 판교 어린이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전 예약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판교 어린이 도서관 로봇이 좀 특성화돼 있는 곳인 것 같아서 더 흥미가 갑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중원 어린이 도서관인데요. 중원 어린이 도서관도 다른 어린이 도서관처럼 1층에는 영유아 자료실이 있고 또 2층에는 어린이를 위한 자료 열람실이 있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중원 어린이 도서관만의 특별한 무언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뭐냐 하면 우주체험관 그리고 천체 관측실을 갖추고 있어요.
도서관에서 천체 관측이 가능해요?
놀랍죠. 저도 생각을 못했었는데 이 성남의 도서관에는 무려 이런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3층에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일단 3층에 우주체험관이 있거든요. 아이들이 정말 너무 좋아하는 곳인데 전시실에는 달 표면의 구덩이가 어떻게 만들어졌을지, 또 우주 망원경으로 천체를 관측하는 그런 우주 탐사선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고요. 아이들이 사실 가장 궁금해하는 게 우주 비행사가 되면 무중력 상태인 우주에서 어떻게 생활하지? 이런 거 궁금해하잖아요. 그래서 우주인의 식량이라든가 화장실, 우주 침낭, 우주 샤워실 이런 것들이 전시가 돼 있어서 아, 우주에서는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구나라는 것도 직접 볼 수 있는 거죠.
오.
그리고 또 천체 투영실이 있는데요. 천체 투영실은 돔형의 영상물을 볼 수 있는 체험시설입니다. 이게 편하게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면 별자리들이 지나가면서 하늘의 별을 보면서 이 별자리가 탄생된 아름다운 이야기까지 함께 하실 수 있는 거죠.
어린이들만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니죠?
아닙니다. <laughs> 요거는 성인들 같이 가셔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
네. 가봐야겠어요.
네, 이게 3층이었고요. 4층에 올라가면 천체 관측실 있습니다. 일단 주간과 야간으로 나누어지는데 주간에 낮에는 태양을 관측을 한대요. 망원경을 통해서.
태양을.
네, 그리고 밤에는 천체 망원경으로 직접 별자리를 관측을 하는데 밤에는 돔 형태의 천장이 닫혀 있다가 관측 시간이 되면 짜잔!
열리나요?
열리는 거죠.
어.
뭐 생각만 해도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도서관이 아니라 정말 웬만한 별 관찰하는 장소 따로 갈 필요가 없겠군요.
맞아요. 이게 성남에 있다는 게 정말 좀 자랑스러워지는 그런 순간이기도 했어요. 우주 체험과 함께 태양 관측까지 할 수 있는 곳이라서 더 관심이 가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일부 체험이라든가 이런 시설들은 조금씩 운영이 중단된 곳도 있으니까 확인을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달에 전해드리고 있지만 5월 말까지 천체투영실이 개선공사로 인해서 요 부분만 임시 휴관 중이에요. 그러니까 특별히 이곳을 노리신다면 6월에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수공사가 잘 돼서 더 멋진 시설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네요.
저도 좀 아쉽기는 했지만 이후에 가실 분들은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잘 관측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의 선택은 중원 어린이도서관 그리고 판교 어린이도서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선택은 이색 어린이 도서관이었습니다. 정말 이 성남에 살고 있다는 게 좀 행복해지는 그런 순간이기도 해요. 오늘의 선택은 준비하면서 어떤 곳을 준비할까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좋은 곳들이 주변에 참 많더라고요. 오늘은 중원 어린이 도서관, 판교 어린이 도서관, 로봇도 볼 수 있고 또 천체도 볼 수 있는 그런 어린이 도서관이 우리 근처에 있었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댓글 주신 분들 댓글 좀 보고 갈게요. 라울림 메텔님, 대형 장난감 도서관 개관, 아이를 키우는 엄마 입장에서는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라고 하셨고요. 성지현님, 멋진 정보 감사합니다. 보내주셨네요. 우리 대형 장난감 도서관이 특히 전국에서 최초로 개장이라고 하니까요. 더 뿌듯한 마음도 있고 또 아이를 키우는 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정말 육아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정책이 아닐까 싶기도 해서 이 회원 가입을 하고 그리고 6월 1일을 기다렸다가 꼭 성공을 해서 빌릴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라울림 메텔님, 어린이 도서관도 골라서 갈 수 있군요. 좋네요. 호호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밤에 도서관에서 별을 볼 수 있다니 정말 멋지네요. 라고 하셨고, 행복한 수다님은 성남에서 별을 볼 수 있는 도서관이 있다니 놀라워요. 6월에 가봐야겠어요. 하셨는데 중원 어린이 도서관 얘기하시는 거죠. 천체 그리고 별을 볼 수 있는 곳, 별 이야기까지 들을 수 있는데 5월에 리모델링 중이어서 6월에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로봇과 함께 할 수 있는 판교 어린이 도서관도 소개해 드렸으니까요. 이 어린이 도서관 판교 쪽으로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 외에도 사실은 어린이 도서관을 비롯해서 또 어린이 장난감을 빌릴 수 있는 곳들 주변에 찾아보면 정말 좋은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5월 가정의 달이어서 우리 가족들과 함께 어디 멋진 곳을 갈까 고민하시는 부모님들 많이 있으시죠. 근교로 여행을 가셔도 좋지만요. 우리 성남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클릭 성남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클릭 성남은 알찬 정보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목요일 오전 11시에 김희경 님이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라울림 김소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WSNB 원더풀 성남.